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스코너 매장에 왔습니다. 컬러감은 물론이고 착화감이 아주 뛰어난 슬립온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으러 왔는데요. 함께 가보실까요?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스코너 슬립온들입니다. 이 제품은 린넨 폴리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. 통기성이 아주 우수하다고요. 그래서 여름에 신기에도 정말 좋다고 하네요. 어, 충격 흡수에 아주 좋아요. 그래서 걸어 다니실 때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또 안쪽은 메모리 폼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. 발을 더 편안하게 해주고요. 굽은 삼 점 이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로고가 단추 모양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요. 귀여움을 한층 더해줘요. 옆에 밴딩도 있어서요. 발을 한층 더 안정적으로 잡아줘요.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블랙, 블루, 핑크, 그리고 그레이까지 있어요. 핑크색을 제외한 이 세 가지 색상에는요. 미세한 펄이 있어서요. 슬립온이 굉장히 영롱해 보여요. 봄부터 초겨울까지 오래오래 신을 수 있는 스코너 슬립온 어디에서 만날 수 있다고요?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요.